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하기 쉽게 법률 상식을 전해드리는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오늘은 맹지 출입로 막았을 때 당장 취해야 할 조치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비교적 복잡하지 않은 문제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요즘 조용했던 그 농촌에 이 귀촌 한다고 토지를 매수하여 이사를 오시는 분이 원주민과 화합을 잘 하지 못하여 분쟁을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자동차 없이는 살 수가 없게 되니까 과거는, 과거 도보로 이동하던 시절과는 달리 폭 삼 미터 이상의 통행로가 필요하게 되었고, 통행로 문제로 사이좋던 이웃과도 거리가 멀어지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오랜 기간 통행하던 통행로가 자신 소유의 토지라는 이유로 도로를 파헤쳐 느닷없이 농작물을 식재하거나 철조망을 쳐서 통행을 못하게 하여 당장 출입, 출입조차 하지 못하게 하는 황당한 사례가 늘어나고, 농촌의 경우에는 농사를 짓지 못하고 한 해를 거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민사적으로 주위토지통행권 확인 소송을 제기하여 통행로를 확보하는 방법이 궁극적인 해결책이 될 것임은 분명하지만 그 소송이 끝날 때까지 상당 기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소송이 종료될 때까지가 당장 문제입니다. 이럴 때 어떤 법적 조치를 취, 취해야 할까요? 물론 타협의 여지가 있어서 원만하게 합의가, 합의로 종결되면 가장 좋겠지만 도저히 타협의 여지가 없을 때가 문제입니다. 이때는 당장 내가 살려면 강력한 법적인 조치를 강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하여는 형사적으로 일반교통방해죄로 그 고소하는 방법과 민사적으로 통행방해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가장 직접적이고 상대방에게 심적 부담을 주는 방법으로 형법 제백팔십오 조의 일반교통방해죄로 형사고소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형법 제백팔십오 조는 육로, 수로 또는 교량을 손괴 또는 불통하게 하거나 기타 방법으로 교통을 방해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통행하는 사람이 특정인 일 인이더라도 길을 막았을 때에는 일반 교통방해죄가 성립하고 이와 같이 길을 막았다가 고소를 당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사를 받기 전에 통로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중간에 길을 열어주면 벌금형으로 끝나, 벌금형을 받고 끝나지만 끝까지 길을 열어주지 않으면 재판정에까지 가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와 같이 통로를 막는 행위가 일반 교통방해죄가 되는지를 모르고 당하고만 계십니다. 심지어 이 변호사들이 일반 교통방해죄로 고소를 하라고 안내를 해도 머뭇거리면서 용기를 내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멀쩡히 사람이 살아가면서 다니는 길을 아무런 대책도 없이 막무가, 막무가내로 막는 행위에 비하면 일반 교통방해죄로 처벌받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함부로 길을 막는 등 무모한 행동을 하는 사람일수록 고소를 당해서 수사기관에 소환되어 조사받는 것을 누구보다도 싫어한다는 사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길을 막무가내로 막는 행위에 대하여는 망설이지 마시고 일반 교통방해죄로 고소를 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민사적으로, 민사적인 방법으로 통행방해금지 가처분을 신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람은 공중을 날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통행권이 궁극적으로 있는지 없는지는 법원의 최종 판결로 결론이 날 것이지만은 최종 판결이 날 때까지 지금 당장 통행할 수 있는 길을 열어달라는 것이기 때문에 법원은 통행방해금지 가처분 신청이 접수되면 기본적인 사항만 소명되면 최종 판결 시까지 길을 열어주라는 결정을 하는 것이 통례입니다. 최종 판결에서 패소할 것이 예상되더라도 법원 실무에서는 가처분 신청은 받아주는 것이 현실입니다. 성품이 착하신 분들, 여러분이 착한 마음을 표시할 때가 있습니다.
막무가내로 길을 막는 황당한 일을 당했을 때는 이와 같이 형사적으로 일반교통방해죄로 고소하는 방법과 민사적으로 통행방해금지 가처분을 신청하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 참고하셨다가 적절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더 유익한 주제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